안녕하세요. 민시파파입니다. 오랜만이네요. 요즘 본업이 너무 바빠서 저녁 알바를 못했습니다. 거기에 동생이 고프로 쓸 일이 있다며 가져가서 영상도 찍을 수 없었고요. 그래서 연속 휴일을 맞이하여 토요일 네 시 삼십 분에 일찌감치 출발해보았습니다. 최종적으로 십육 건이나 해서 영상 하나인 편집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로 쪼개긴 했는데 뒷영상이 매우 짧아지긴 했습니다만 여튼 그건 그 내용이고 오늘의 배달을 시작해봅니다. 여러분들은 딸배라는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위키백과에선 배달기사를 비하하는 단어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용산엔 용팔이, 휴대폰은 폰팔이, 중고차는 차팔이 등 우리는 비하 단어를 많이 쓰죠. 비하라는 뜻은 결국 업신여기고 낮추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나보다 못한 것을 업신여기고 나보다 낮춰 부를 때 비하한다 라고 하죠. 딸배가 즉 배달기사를 나보다 낮고 못한 것으로 낮춰 부르는 말이라고 정의가 된 것이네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우리나라는 유독 서비스업이라는 직종에 야박합니다. 서비스업이란 생활의 편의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하여 무형의 노무를 제공하는 업, 즉 배달, 판매, 운수, 보험, 금융, 상업, 가사노동 등이 이런 일에 포함됩니다. 가끔 예로 어느 백화점에서 브이브이아이피 고객의 갑질로 직원을 무릎 꿇렸다는 등 이런 갑질이 유독 우리나라에서만 만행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저는 이게 한국인의 종특이라고 생각합니다. 옛 속담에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속담이 있죠. 한국인은 유독 셈이 심한 종족입니다. 그래서 남보다 잘나야 하죠. 집에서 배달비 사천 원은 비싸다고 툴툴대면서도 배달기사 욕은 써야 합니다. 내가 쟤보다는 좋은 삶을 산다는 걸 표현해야 마음이 후련해지는 민족입니다. 남의 음식이나 날라주는 딸배보다는 월 이백 번은 중소기업에 다니는 내가 더 소중하고 더 잘나서 이걸 강조하고 싶기에 자기보다 못한 것을 찾아야 하고 그 중에 용팔이, 차팔이, 폰팔이 이젠 딸배까지 온 거겠죠. 갑자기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오늘 오픈톡방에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스물일곱 살의 청년이 갑자기 들어와 라고 적기에 사람들이 응 라며 의아해하자 배달기사를 말하는 거라며 비아냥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그건 배달기사를 비하하기 위한 단어라고 알려주자 그래요 몰랐어요 죄송하다며 또다시 배달대리 어떤 게 더 낫냐며 둘 다 직업 최하계층인데 굳이 고르자면 뭘 고를지 알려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좀 느낌이 쎄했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입문용 오토바이를 알려달라고 말하니 과연 사람들이 좋게 말할까요? 티 맥스 타고 하시면 된다고 하자 저거 타고 담배 물고 발판 쓸면 여학생들 죽겠네. 여기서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이 사람이 왜 들어왔는지. 그 다음 말은 나이 먹고 배달도 창피한데 이거 타고 하면 욕도 먹겠네요 라는 말에서 이미 딸배가 욕먹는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걸 인지했죠.
그러면서 본인은 스물일곱 살의 아이가 둘인데 첫째가 아홉 살, 둘째가 일곱 살이고 부인이 서른 살이고 세무사 직원이며 엘에스 공장에 다니고 있고 공유킥으로 배달해서 월 사백, 오백을 벌고 있으나 와이프가 매일같이 돈 벌어오라며 너너야 야거리고 자기는 열심히 벌어주면 딸배로 돈 벌어왔다고 뭐 대단한 일 하냐며 욕먹고 돈 상납을 한다며 자기 부인의 뒷담화를 열심히 시작하더라고요. 여자들은 쓸 줄만 알지 벌 줄을 잘 모른다는 둥 배달은 위험하고 못 배운 거 티나고 창피하고 오토바이 타고 놀러다니는 거로 보인다는 등을 말하며 모두를 열받게 했죠. 이분 말대로라면 본인이 월 사백, 오백을 벌고 와이프가 세무사 직원이라 그럼 현재 최저임금상 일 팔 시간 주 오 일이라면 월 이백 정도는 벌잖아요. 그럼 월 육백, 칠백 번다는 건데 그게 힘들다고 말할 수준이라면 본인의 지출을 되돌아봐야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애들 학원비만 월 이백이 들고 나머진 와이프가 관리해서 모른다고 하던데 웃긴 건 중간에 오신 분들이 이걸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이혼하라는 둥 너무도 진지하게 받아주시는 모습에 배달하시는 분들의 순수한 모습을 보게 되었네요. 전 아무리 봐도 그냥 비아냥 대던 거였는데 어쨌든 그분은 그렇게 남의 집 남편까지 거들먹거리는 부인이라며 한 차례 더 시원하게 냠냠 씹어주시고 조용해지시더군요.
로또 안 하네?
아무리 바빠도 토요일 로또는 못 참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튼 그러다가 또 저녁에 쓱 나타나서 아 딸배 정말 하기 싫다 이러면서 나타나자 결국 참지 못한 오픈톡방 큰형님이 부방장을 불러 추방했죠. 그분은 무슨 답이 듣고 싶어서 저렇게 물어본 걸까 궁금합니다. 그렇게 불편하면 이혼하면 되고 이혼을 못하겠으면 부인을 뜯어 말리던 고치던 가정사를 모두가 보는 톡방에 올려가며 자기 부인 얼굴에 똥칠을 하는 게 딱 끼리끼리 만났겠구나 라는 생각과 곰곰이 생각해보니 스물일곱 살에 아홉 살의 딸, 그럼 대체 애는 언제 낳은 건지 고딩엄빠가 리얼이었나 라는 생각과 세상에 참별 또엑스이들이 많구나 라는 걸 새삼 느꼈던 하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네,
사랑과 전쟁 한편을 보는 느낌이었는데 마지막 강태로 결론을 못 본 느낌. 사실이라 해도 저런 상황의 결혼이 과연 행복할까? 입니다. 어린 나이에 준비도 없는 상태에서의 시작, 그리고 말 그대로 어리다는 그 상황. 결혼이라는 게 해보니 쉬운 건 절대 아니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가 다 힘듭니다. 저는 외벌이라서 제가 버는 걸로 생활하고 있지만 넉넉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쪼들려서 힘들다 느낄 정도는 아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십 대 초 군대가 있는 동안 여자가 다 키워야 하는 상황이었다면 당연히 좋은 감정보다는 힘든 감정이 더 많이 남아있겠죠.
안녕하세요.
막상 군대 나와서 일은 안하고 맨날 뒹굴거리다가 어디 공장이나 들어가서 이백 벌어오다가 배달이 돈 좀 된다는데 나 배달해볼까 하면 어떤 배우자가 그래 배달해서 돈 많이 벌어와 라고 말할까 라는 생각도 합니다. 저희 집도 저녁에 제가 잠깐 잠깐 하는 알바라서 하고는 있고 사 년째 무사고로 제 운전 스타일을 알고 제가 배달보다는 본업에 더 중시하고 있는 걸 알기에 미친듯이 타고 다니지 않는 걸 알아서 허락해줬지만 대부분의 배우자라면 남편이 오토바이 탄다라고 할 때 대부분 말리는 게 먼저일 겁니다. 일단 오토바이가 위험한 건 사실이니까요. 내가 운전을 조심스레 하더라도 언제 어떤 일로 사고가 생길지 모르는 상황에서 사고라도 난다면 배우자의 입장에선 한순간에 가장을 잃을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알라하 서우님 사고 영상을 접했습니다만 서우님도 엄청 조심스레 운전하시고 당시 사고 상황도 정확하게 내 차선에서 안전을 위해 서 있는데 달려와서 사고가 난 것이잖아요. 오토바이는 내 몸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사고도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거죠. 항상 조심히 운전하시고 정말 다른 건 몰라도 신호위반만큼은 자제해주세요. 뭐 우회 전위반, 속도위반, 인도주행, 차간주행 등 이런 경우는 대부분 저속이거나 차가 없을 때 빠르게 땡기는 등의 사고가 그나마 드문 경우의 수라서 이런 건 자의적 판단으로 하시는데 신호위반으로 나는 사고는 거의 사망입니다. 물론 안 하시는 게 좋겠지만 이미 위에 위법행위가 일상인 분에게 하지 말라고 아무리 말해봐야 안 할 분은 없겠지만 신호위반은 정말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사회적인 약속이고 이 약속을 안 지켜서 사고 나면 최소 중상에서 사망. 나중에 죽고 난 뒤 구천이 돼서 내 장례식장 가서 보세요. 고작 삼천 원 더 벌자고 신호위반해서 내 부모, 내 배우자, 내 자식은 평생의 아픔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얼마나 억울한가요? 어떤 공사장 팻말에 이런 말이 써 있었다고 합니다. 공사 관계자 여러분, 작업장에서 안전수칙을 지킵시다. 일단 사고가 나면 당신의 부인 옆에 다른 남자가 자고 있고 그놈이 애들을 두들겨 패며 당신의 사고 보상금을 써 없애는 꼴을 보게 될 거다. 정말 아닐까요? 난 죽고 없어지겠지만 그 뒤에 남을 가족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준법 정신을 갖춥시다. 내 위반으로 사고 나면 죽고서도 보상금도 없고 당신이 가졌던 빚만 가족들에게 물려주겠네요. 얼마나 억울한가요? 몇십억 몇백억도 아니고 고작 삼천 원 때문에 인생을 날린다는 게 아무리 바빠도 나부터 지키고 나부터 챙기고 일하면 좋겠습니다. 유튜브 채널명을 바꿔야 할까봐요. 꼰대 방송으로. 그래도 안전만큼은 계속 강조해서 말하고 싶습니다. 추가적인 이야기는 다음 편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형님들 모두 알라무복하세요. 감사합니다.